오늘은 칠십오 세를 넘었을 때 이런 다섯 가지 징후가 보인다면 진정으로 장수 체질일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건강 정보를 매일 받아보시려면 백세건강 구독해 주세요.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질문입니다. 칠십오 세 이상이라는 연령, 쉬운 나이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모처럼 하루를 활기차게 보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차이는 어디서 생길까요? 일. 걷는 속도나 몸의 리듬이 평균 이상이다. 칠십오 세 이후에도 길을 걸을 때 옆 사람보다 약간 빠르게 걸을 수 있다거나 계단을 오를 때 너무 무리 없이 오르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좋은 신호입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는 걷는 속도나 근육 밸런스가 오래 사는 사람들의 한 특징이란 보고가 있습니다. R E S E A R C H G A T 일. 예를 들어 저의 친정 아버님은 칠십팔 세이셨을 때도 아침 산책을 매일 삼십 분 이상 하셨습니다. 아내 몰래 친구분들과 함께 빠른 걸음으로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오셨죠. 젊을 때 뛴 버릇이 아직도 남아 있어서 그런가라며 웃으셨습니다. 그 모습이 주변 이웃들에게도 아버님은 신기하게도 힘이 많다는 인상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걷는 속도나 움직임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몸에 있던 에너지 통로가 아직 비교적 잘 작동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잠깐 질문입니다. 당신은 최근에 옆 사람보다 가볍게 걷는 느낌이 있나요? 만약 예라면 이 첫 번째 징후에 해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친구, 가족, 이웃과의 만남이 꾸준하다. 사회적 관계가 활발하면 장수에 유리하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외롭지 않고 누군가와 꾸준히 소통하는 분들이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이죠. 피엠씨 일. 저희 어머니 사례도 나눠볼게요. 어머니는 칠십오 세가 되신 후에도 매주 동창 모임을 거르지 않으셨습니다. 점심 식사 후 산책을 곁들여 한 시간 이상 수다를 떨고 오셨습니다. 몸은 피곤해도 마음은 환해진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죠. 이웃집 할머니도 참 건강하시다며 어머니를 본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지속적인 만남은 단지 즐거움만 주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체 리듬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당신은 지난 한 달 동안 친구나 지인과 가볍게라도 만나서 이야기 나눈 적이 있나요? 만남이 끊기지 않고 있다면 두 번째 신호가 맞을 수 있습니다. 삼. 의외로 일상 속 작은 일을 스스로 한다. 칠십오 세 이상이 되면 혼자 힘으로 하던 일이 조금씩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집안일을 거르지 않고 가벼운 청소나 정원을 가꾸거나 취미 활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장수 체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컨대 팔십 대 초반인 지인의 할아버님은 매일 아침 신문을 가지고 집 앞 벤치에 앉아 커피 한잔 하시면서 잡지 읽기와 함께 식물에 물 주기를 습관처럼 하셨습니다. 오늘도 날씨 좋네, 물 주자 하시면서요. 그 모습이 단순히 여가라기보다는 루틴이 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연구로도 나타난 바 있는데요. 일상에서 움직임이 꾸준하고 자립적일수록, 그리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계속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을수록 건강하게 오래 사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피엠씨 일. 질문입니다. 당신은 요즘 아침에 일어나서 꼭 한다는 작은 루틴이 있나요? 예를 들어 신문 보기, 커피 타기, 산책하기처럼 말입니다. 있다면 세 번째 징후도 해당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 식사나 수면 같은 기본 생활이 규칙적이다. 사실 장수의 비결이라 하면 너무 거창하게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는 기본이 잘 지켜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 충분한 수면, 과하게 자극적이지 않은 식단. 이런 것들이 몸을 오래 버티게 하는 힘이 됩니다. 구십칠 점 오 더 퍼네틱 일. 한 예로 칠십육 세인 한 어르신은 저녁 식사는 칠 시 이전에 마치시고 밤 십 시쯤엔 침대로 들어가셨습니다. 티비를 오래 보지 않고 삼십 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신 뒤 잠드셨죠. 친구분들은 요즘 젊은 사람들도 그렇게 안 한다며 놀라셨습니다. 이처럼 규칙성이 몸의 리듬을 잡아주고 노년에도 힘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식사, 수면, 휴식 같은 기본 생활에서 대체로 규칙적이다라고 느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네 번째 신호에도 가까워집니다. 오. 스스로 앞으로의 할 일이 있고 움직인다. 이것은 마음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칠십오 세를 넘었더라도 내일 또 할 일이 있다. 누군가 나를 기다린다라는 느낌이 있는 분들은 생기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노년의 여유가 아니라 삶의 목적과 연결되는 움직임입니다. 연구에서도 목적이 있다는 것이 장수에 긍정적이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구십칠 점 오 더 퍼네틱 일. 예컨대 팔십 대 후반의 한 할머니는 매주 동네 어린이 도서관에서 봉사활동을 하셨습니다. 아이들이 나를 필요로 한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죠. 그렇게 할 일이 있다는 느낌이 생기면서 몸도 마음도 계속 움직였고 친구들이 놀랄 만큼 건강하셨습니다. 질문입니다. 당신은 내가 앞으로 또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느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다섯 번째 신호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칠십오 세 넘은 후 장수 체질의 다섯 가지 징후 중 앞부분 이야기입니다. 잠시 후에는 이 다섯 가지 징후 각각을 어떻게 더 확장해서 우리 일상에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반대 신호는 무엇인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부분에서 뵙겠습니다. 끝으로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위에 언급한 다섯 가지 중에서 당신이 이미 갖추고 있다고 느끼는 신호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다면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징후를 어떻게 꾸준히 유지할 수 있을까요? 나도 예전에 그랬는데 요즘은 조금 힘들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장수 체질의 핵심은 유지력이기 때문입니다. 칠십오 세 이후에 몸은 예전보다 속도가 느릴 뿐 완전히 멈춘 건 아닙니다. 마치 오래된 시계가 천천히 움직이지만 여전히 시간을 맞추는 것처럼요. 그 시계의 태엽을 꾸준히 감아주는 것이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먼저 걷는 힘을 유지하는 법부터 볼까요? 일. 하루에 이십 분이라도 리듬 있게 걸으십시오. 걷는 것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혈액순환과 균형 감각을 동시에 잡아주는 가장 기본적인 생명 리듬입니다. 실제로 칠십오 세 이상에서도 꾸준히 걷는 분들은 근육량이 덜 줄고 무릎 통증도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한 어르신의 사례가 있습니다. 올해로 팔십이 세이신 분인데 오 년 전까지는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기도 힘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걸을 때만큼은 리듬 있게 즐겁게라는 마음으로 매일 십 분씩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루 사십 분씩 걷고 계단도 한 층 정도는 무리 없이 오르십니다. 그분의 말씀입니다. 운동은 힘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 하는 거야. 걷는 도중에는 일부러 리듬을 느끼는 게 좋습니다. 왼발 마이너스 오른발, 숨 들이쉬고 내쉬고 그 박자에 맞춰 마음이 편안해지면 몸도 따라갑니다. 이것이 바로 장수 체질의 첫 번째 비결, 걷기의 리듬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요즘 걸을 때 몸이 무겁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아니면 그래도 괜찮다고 느끼시나요? 몸이 조금이라도 가볍게 느껴진다면 이미 좋은 시작입니다. 이. 사람을 만나는 작은 약속을 계속 만드십시오. 두 번째 징후였던 사회적 관계, 이것은 대단한 모임이 아니라 작은 약속에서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매주 같은 시간에 이웃과 함께 시장을 본다거나 주말마다 친구에게 전화 한 통 하는 것, 이런 소소한 습관이 우리 마음의 체온을 높입니다. 제가 아는 칠십구 세 어르신 한 분은 매주 금요일마다 같은 카페에서 친구를 만나십니다.
둘 다 누가 먼저 갈까? 내기를 하듯 나오신대요. 서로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게 참 고맙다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분들은 몸보다 마음이 더 젊어 보였습니다. 고령의 나이에서 만남을 유지하는 건 체력뿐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람을 만나서 웃고 대화할 때 뇌에서 분비되는 행복 호르몬이 면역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즉, 사람 만나는 힘은 병을 막는 힘이기도 합니다. 혹시 요즘 전화 한 통 더 해야지 하고도 미뤘던 친구가 있으신가요? 이번 주 안에 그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보세요. 그 한 통이 바로 장수 체질을 이어주는 연결선입니다. 삼. 스스로 내 일상을 정리하고 가꾸는 습관. 세 번째 징후는 자립적 일상이었습니다. 일을 유지하려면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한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 후 바로 설거지를 한다거나 하루 일정이 끝나면 불필요한 물건을 치운다거나 하는 작은 일상입니다. 이 습관은 단순히 깔끔함의 문제가 아니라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손을 쓰고 몸을 움직이고 순서를 생각하는 행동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팔십 세 할머니 한 분은 매일 저녁 내일 아침에 뭘 먹을까? 를 메모하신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여쭸더니 그렇게 적어두면 아침이 기다려진다고 하셨습니다. 이 기다림이 바로 장수 체질의 마음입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귀찮다는 생각이 자주 들면 조심해야 합니다. 그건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친 신호입니다. 그럴 땐 일부러라도 아주 작은 일 하나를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내일은 냉장고 정리만 하자처럼요. 작은 일이라도 완성했다는 기분이 들면 뇌가 다시 깨어납니다. 사. 식사와 수면의 균형을 되돌아보기. 네 번째 징후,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노년기 건강의 기본은 리듬과 균형입니다. 아침을 거르지 않고 자기 전에는 자극적인 뉴스보다 차분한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또한 적당히 먹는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 칠십칠 세 어르신은 식사량을 줄이지 않되 과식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지키셨습니다. 그분 말씀입니다. 배가 팔십 퍼센트 찼을 때 젓가락을 내려놔야 다음 날이 편하다. 이 단순한 원칙이 위 건강을 지켜주고 혈당과 혈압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수면 시간. 잠을 깊게 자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면의 리듬이 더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 그게 노년기의 생체 시계를 안정시킵니다.
혹시 요즘 밤에 잠이 자주 깨시나요? 그렇다면 낮 시간에 햇볕을 조금 더 쬐어 보세요. 햇빛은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을 조절해 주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오. 내일이 기다려지는 마음 만들기. 다섯 번째 징후였던 할 일이 있다는 감각은 단순히 봉사활동 같은 대단한 일을 뜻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내일은 꽃시장에 가서 국화를 사야지 같은 작은 계획도 충분합니다. 이 계획이 있으면 사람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은 뇌 속에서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 내고 그 호르몬이 몸 전체의 활력을 깨웁니다. 구십 세를 앞둔 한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나이에 무슨 내일이 있겠어. 그래도 내일은 있다 생각하니까 하루가 살아나더라. 그 말 속에 장수의 비밀이 다 들어 있습니다. 혹시 당신도 내일이 기다려진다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그 마음 하나가 몸 전체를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볼 차례입니다. 혹시 아래 같은 신호가 있다면 조금은 점검이 필요합니다. 걸을 때 숨이 차고 자주 쉬어야 한다. 사람 만나는 게 귀찮고 혼자 있고 싶다. 식사나 수면 시간이 불규칙해지고 자주 밤을 샌다. 내일에 대한 계획이나 기대가 없다. 이런 신호는 몸의 노화보다 마음의 에너지가 줄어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마음은 다시 되살릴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징후를 습관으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걷고 만나고 움직이고 규칙을 세우고 내일을 계획하는 것. 이 다섯 가지는 결국 살아있다는 느낌을 지켜주는 행위입니다. 이 느낌이 오래 지속될수록 우리는 자연스럽게 장수 체질에 가까워집니다. 잠시 후 이어지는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 다섯 가지 징후를 더 오래 유지하기 위한 생활 루틴과 마음 관리법, 그리고 장수 체질이 되지 못하게 막는 작은 습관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다음 삼 부에서는 이 다섯 가지 장수 신호를 생활 속에서 유지하는 실천 루틴으로 바꾸는 방법, 그리고 실제 팔십 대 장수 어르신들의 하루 루틴 사례까지 알려드릴게요. 진짜 장수 체질이 되는 비밀 함께 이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징후, 걷기, 만남, 일상, 규칙성, 내일의 마음. 이 다섯 가지는 결국 삶의 리듬을 만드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그 리듬을 꾸준히 지키려면 몸과 마음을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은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칠십오 세를 넘으셨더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조용히 실천하면 몸은 다시 변하기 시작합니다. 일. 아침 루틴이 하루를 결정합니다. 장수 어르신들 대부분은 아침에 리듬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른 아침 눈을 뜨자마자 하는 행동이 몸의 방향을 정해줍니다. 예를 들어 이런 습관이 있습니다. 기상 후 창문 열고 오 분간 깊은 숨 들이쉬기, 따뜻한 물 한 컵 마시기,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팔 흔들기 삼십 회, 아침 식사 후 짧은 산책. 이 간단한 네 가지 루틴만으로도 몸의 순환이 달라집니다. 특히 물 한 컵은 밤새 말라있던 혈액을 다시 순하게 돌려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머리도 맑아지고 손발의 냉증도 완화됩니다. 팔십 대 초반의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마시는 게 내 젊음의 비결이야. 그분은 지금도 허리가 꼿꼿하고 매일 걷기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혹시 당신의 아침은 어떤가요? 눈을 뜨자마자 핸드폰을 보거나 급히 식사 준비만 하고 계신가요? 내일 아침부터는 단 삼 분이라도 창문을 열고 햇빛을 맞이해 보십시오. 그게 바로 장수 체질의 첫 걸음입니다. 이. 몸의 시계를 맞추는 하루 일정표. 노년기의 건강은 규칙적인 생활 시계에서 나옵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움직이고 일정한 시간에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일과를 예로 들어볼까요? 아침 칠 시 기상, 스트레칭, 물 한 컵. 팔 시 가벼운 아침 식사, 구 시 산책 또는 시장 보기, 십이 시 점심 식사 후 낮잠 이십 분, 이 시 취미 활동 글쓰기, 바느질, 정원 관리 등, 오 시 간단한 저녁 식사, 칠 시 가족과 대화, 티비 시청, 구 시 삼십 분 가벼운 스트레칭, 명상, 십 시 취침. 이 일정은 단순해 보이지만 놀라울 만큼 안정된 생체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몸은 이제 밥 먹을 시간이다, 이제 쉴 시간이다라고 스스로 인식합니다. 이렇게 리듬이 고정되면 수면이 깊어지고 식욕도 자연스러워집니다. 규칙적인 리듬은 곧 장수 체질의 기초 체력입니다. 삼. 뇌를 젊게 만드는 마음 루틴. 장수하신 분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또 하나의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하루를 마치기 전 오늘 있었던 고마운 일 한 가지를 떠올리는 습관. 이 단순한 행동이 스트레스를 낮추고 기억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한 팔십육 세 할머니는 잠자기 전에 늘 노트에 한 줄씩 적으십니다. 오늘 이웃이 반찬을 나눠줬다. 고마웠다. 오늘 해가 예뻤다. 기분이 좋았다. 이런 일기를 십 년 넘게 쓰셨다고 합니다. 그 결과 놀랍게도 할머니의 기억력은 또래보다 훨씬 또렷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 루틴의 힘입니다. 혹시 요즘 짜증이 잦거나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불편하신가요? 그럴수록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 감사는 우리 뇌의 피로를 풀고 행복 호르몬을 높입니다. 사. 몸의 반응을 예민하게 듣는 습관. 장수 체질의 또 다른 공통점은 자기 몸의 목소리를 잘 듣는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좀 무겁다. 왼쪽 무릎이 평소보다 시리다. 입맛이 평소보다 덜하다. 이런 미세한 변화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작은 이상 신호를 느끼면 즉시 생활을 조절합니다. 하루 이틀 음식을 담백하게 바꾸거나 스트레칭을 줄이는 식이죠. 이 습관은 자기 점검의 힘입니다. 칠십오 세 이후에도 몸을 잘 관리하는 분들은 대부분 스스로 이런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병이 커지기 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면 작은 통증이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몸의 변화를 귀 기울여 듣는 것, 그것이 가장 현명한 건강 비결입니다. 혹시 오늘 당신의 몸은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조금 피곤하다고 말한다면 잠시 쉬는 것도 용기입니다. 오. 마음의 나이를 젊게 유지하는 방법. 노년의 장수는 몸뿐 아니라 마음의 나이와 관련이 깊습니다. 마음이 젊으면 행동도 젊어집니다. 마음이 굳으면 몸도 경직됩니다. 그래서 장수 어르신들은 늘 새로운 것을 시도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음식 레시피를 시도하거나 스마트폰으로 손주와 영상통화를 해보거나 작은 여행지를 직접 계획해보는 것. 이런 새로운 자극은 뇌의 활성을 높이고 우울감을 줄여줍니다. 한 팔십오 세 어르신은 팔십 세 때 처음으로 스마트폰을 배우셨습니다. 처음엔 겁났지만 손주 사진을 보니까 배우길 잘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로는 하루에도 여러 번 웃게 되셨다네요. 마음의 나이를 젊게 만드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그저 오늘 처음 해보는 일 하나를 선택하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장수 체질을 지키는 세 가지 황금 원칙. 마지막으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장수 체질을 꾸준히 유지하려면 세 가지 원칙을 꼭 기억하십시오. 리듬을 잃지 말 것. 규칙적인 생활 리듬은 노년의 생명줄입니다. 사람의 온기를 유지할 것. 대화와 웃음은 최고의 약입니다. 내일을 기다릴 것. 내일이 기대되면 오늘이 젊어집니다.
이 세 가지는 약이 아니라 삶의 자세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오늘이 즐겁다면 이미 장수 체질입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루 내가 감사했던 일은 무엇이었나요? 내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요? 이 두 가지를 매일 떠올린다면 몸은 자연스럽게 건강을 되찾고 마음은 젊어집니다. 칠십오 세가 넘었다고 해서 늦은 게 아닙니다. 오늘의 작은 습관이 팔십 세, 구십 세, 그 너머까지 이어지는 비밀이 됩니다. 지금까지 성별 상관없이 칠십오 세 넘은 후 다섯 가지 징후가 있다면 장수 체질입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내일을 조금 더 밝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백세 건강과 함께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은 이 다섯 가지 징후 중 어떤 걸 이미 실천하고 계신가요?